어, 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오늘은 슈피겐 홀에 잠깐 왔는데요. 여기 또 갤럭시 에스 이십오 시리즈의 사십 퍼센트 할인 행사가 지금 막 진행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왔지 또. <laughs> 아, 원래 여기 올 생각이 별로 없었는데 제가 그 다니고 있는 병원이랑 되게 가까워요, 슈피겐몰이. 그래갖고 지금 얼른 와가지고 어, 여기 십육 년이나 됐나봐요, 이 슈피겐이. 굉장히 싸게 뭔가를 구입할 수 있고, 제가 예전에 한번 와가지고 되게 재밌게 여러가지 아이템들을 수령해 갔던 그런 적이 있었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지금 뭔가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이 있는지. 아, 여기에는 저쪽이네. 어, 그럼 이게 지금 당근 나눔이에요?
네, 여기.
슈피겐 직원은 참여가 어렵대요. <laughs> 어, 당근을 보고 강남 쪽에 계신 분들은 아마 이게 뜰 텐데, 이거 보고 오시면은 일 인당의 제품 한 개 그냥 가져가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눔인 거죠, 나눔.
당근에도 올라와 있습니다, 글이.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근데 이런 거 참 좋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에스 이십오 울트라를 이번에 구입했기 때문에 혹시 뭐 얻어먹을 아이템이 있나 싶어가지고 온 거지. 아니, 저는 이제 에스 이십오 울트라 아이템 다 사놨으니까 혹시 여러분들도 오실 일이 있는데 뭔가 주워갈 게 있다, 이런 거 있으면은 꼭 와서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근데 하나밖에 안 된대요. 한 사람당 하나밖에 안 되니까 음, 가족들을 대동하고 오시길 바랍니다. <laughs> 아! 아, 이게 한 방만 하는 게 아니고 회원가입도 되고요. 영수증 지참해서 그러면 총 세 개의 아이템을 수령할 수 있는 거예요? 오, 어, 일 인당 많이 오실 것 같아요 진짜. 슈피겐 제품들은 뭐 워낙에 좋은 것들이 많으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혹시 애플워치 쪽이나 음, 이런 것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여기 이제 프리미엄 가죽 스트랩인데 이제 저희 이번에 당근 오시는 분들 위해서 갤럭시 워치 세 개, 애플워치 세 개,
여러분들 이거 저 이거 진짜 광고 아니고요. 이거 엔조 뭐 스트랩이라고 되게 좋은 건가 봐요. 근데 저, 전 어차피 이제 스트랩이 너무 많으니까 제가 가져가면 이건 너무 좀 안타까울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혹시 갖고 가실 분들은 이거 세 개인가 밖에 없대요. 그러니까 빨리 오셔서 가져가세요.
아이폰 케이스도 엔조가 같이 있는데 그것도 지금 한정 수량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 대박 대박. 그냥 소소하게 요거 하나 가져가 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공짜입니다, 공짜. 슈피겐에서 이런 것들을 가끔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난번에는 아들이랑 같이 왔는데 오늘은 혼자 왔습니다. 슈피겐을 모르는 사람이 있다니 세상에 어이가 없어.
네. <laughs> 그러니까 이름은 알지만 이제 저희가 어떤 브랜드인지 정확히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것도 좀 소소하게 준비해보고 있어요.
어, 여러분들 그리고 있잖아요, 이런 셀카봉 같은 거는 뭐 물론 저는 이제 다른 셀카봉을 쓰고는 있지만 사고 구입을 좀 싸게 할 수 수 있는 이런 제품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셀카봉, 근데 저는 사실 필요 없는데 이게 오만 원짜리가 구천구백 원에 판대요. 이거는 딴 데서 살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온라인샵 같은 데서. 저는 이게 진짜 훨씬 개꿀이야. 나 이거 하나 사갈 건데 케이블이에요. 씨투씨 요런 케이블을 그냥 하나만 구입하더라도 되게 애매하잖아요. 하나 구입하기가 사천칠백칠십 원, 한 오천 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다고 하니까, 여기 와서만 구입할 수 있다고 하니까, 네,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와서 아이템 집어가시고 하나 그냥 싸게 구입해 가시고 이런 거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벤트 했던 그 차량용 거치대 있잖아요. 테슬라용 거치대 여기서도 구입을 할 수 있으니까 뭐 만약에 강남권이나 선정릉 쪽에 계신 분들은 직접 와서 구입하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이거가 제가 그때 구입한 건데 이거 저거 리뷰 올릴 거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네오원을 사람들이 많이 찾고 계시지만 이게 진짜 짱이에요. 그래서 제가 리뷰를 올릴 테니까 혹시라도 이거 구입하실 분들은 지금도 이만 삼천사백 원에 어, 요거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리뷰를 올릴 테니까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오원은 품절이요. 품절입니다. <laughs> 아, 이거 네오원은, 아, 여러분들 네오원은 품절이라고 합니다. 야, 대단하다. 아유, 감사합니다. 와, 여러분들 공짜로 get했습니다. 이거 진짜 공짜예요. 너무 좋아. 공짜 좋아하면 대머리 된다던데. 저는 그러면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운이 좋게 제가 당근에서 보고 슬그머니 또 지난번처럼 와봤는데 뭔가 있을 것 같더라고. 네, 십육 주년. 어, 너무 좋아. 공짜로 get했어요. <laughs> 애플워치 울트라를 제가 쓰고 있는데 여기에 다른 네, 스트랩을 하나 공짜로 얻어가는 바람에 행복합니다. 가끔 이제 여러분들도 여기 지나가다가 한번 들려보세요. 여기서 네, 운 좋게 뭘 하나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가끔 이런 혜택을 누리고 있는데 에스 이십오 울트라에 관련된 뭐가 진짜 다 품절이라서 진짜 아쉽네. 그 하나는 있어요. 그 나노팝인가? 그거는 이제 제가 진짜로 쓰고 있는 건데 정말 좋습니다. 그거는 한번 여러분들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뭐 슈피겐에서 공짜로 주는 제품 get해 가십시오. 그리고 뭐 회원가입하고 뭐 이것저것 하시면은 세 개까지도 가져가실 수 있다니까. 네, 오늘 저는 하나만 가져갑니다.